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종합뉴스, 삼육오 헬스, 마이랑이 베이로 변호사 윤영준, 한창유통과 H마트, 다이나스픽, 제이피 에듀케이션, 티더블유오에이 비즈니스, 제이엠피 로 이완상 변호사 공동 제공입니다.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작년 말 삼 대 부동산 포털인 리얼 이스테이트 닷 씨오 닷 엔제트, 트레이드미 프로퍼티, 원루프는 기록적인 매물수를 기록하며 한 해를 마감했습니다. 특히 리얼 이스테이트 닷 씨오 닷 엔젯은 십 년 만에 처음으로 십이월 재고량이 삼만 건을 넘어섰으며 작년 내내 매월 삼만 건 이상의 높은 공급 수준이 유지됐습니다. 일반적으로 십이월은 부동산 시장이 비수기에 접어드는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올해 신규 매물은 전년 대비 이 점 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십사 년 이후 팬데믹 기간을 제외하고 첫 십이월 상승세로 이천이십육 년 부활절까지 이어지는 여름 성수기를 앞두고 매각을 서두르는 판매자들의 절박한 심리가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따라 향후 주택 판매 경쟁은 더욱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가격 측면에서 지난 십오 년간 희망 매도가는 연평균 사 점 팔 퍼센트 상승하며 물가 상승률을 상회했습니다. 지역별로는 오클랜드가 전국적인 흐름을 주도하는 가운데 웰링턴은 연말 약세를 보였고 캔터베리는 비교적 견고한 흐름을 유지했습니다. 현재의 기록적인 매물 수치는 지난 십 년간의 맥락에서 볼 때 매우 이례적으로 높은 수준입니다. 뉴질랜드의 개인 환자 포털 서비스인 매니지 마이 헬스에서 발생한 데이터 유출 사고로 인해 노스랜드 지역 주민 팔만 명 이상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는 전체 유출자 피해 약 십이만 명 중 칠십 퍼센트 이상이 해당 지역에 집중된 수치입니다. 이번 해킹 배후인 랜섬웨어 그룹 카주는 수십만 개의 의료 파일을 탈취한 뒤 미화 육만 달러, 뉴질랜드 달러 약 십만 오천 달러를 요구했습니다. 유출된 데이터는 내건강 문서 모듈에 저장된 병원 퇴약 요약서, 진료 기록, 의뢰 통지서 등 민감한 임상 정보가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보건부는 노스랜드가 해당 시스템을 통해 환자와 정보를 공유하는 유일한 지역이라 피해가 컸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매니지 마이 헬스 측은 피해자의 약 절반에게 알림을 보낸 상태입니다. 뉴질랜드 취업 시장이 갈수록 얼어붙고 있습니다. 수백 통의 이력서를 내도 감감무소식인 경우가 다반사라 구직자들 사이에서는 채용 의사 없이 공고만 내는 이른바 유령 일자리가 늘어난 것이 아니냐는 의구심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전문 자격을 갖춘 구직자들조차 사백 곳, 사백 곳이 넘게 지원했지만 면접 기회조차 얻기 힘든 실정이 있는 경우가 있으며 유학생이나 워킹홀리데이 참가자들이 주로 찾는 과일 따기 단기 일자리에도 수백 명의 지원자가 몰리는 등 구직난이 심각합니다. 하지만 경제 전문가들의 분석은 조금 다릅니다. 인포메트릭스의 브래드 올슨 수석 경제학자는 현 상황의 원인이 가짜 공고보다는 극심한 경쟁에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팬데믹 이전보다 전체 일자리 수는 줄어든 반면 공고 하나당 지원자 수는 이천십구 년 대비 무려 이백오십이 퍼센트나 폭증했다는 겁니다. 올슨은 고용주들이 의도적으로 구직자를 속이는 것이 아니라 쏟아지는 지원서 처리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육 년 고용시장은 더딘 회복세를 보여 실업률이 올해 중반까지는 오 퍼센트를 유지하다 연말쯤에야 사 점 육 퍼센트 수준으로 낮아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자신감이 생기는 영어 공부, 무료로 영어를 배워보세요. 다이나스피크. 한국어 문의는 공이칠 이이오 일이삼구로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무료 티더블유오에이 비즈니스 과정 Certificate in Project Management Level 포 안내입니다. 우리는 일상생활 속에서 늘 작은 프로젝트를 경험하고 있는 걸 아시나요? 파티나 이벤트 계획, 마케팅 계획 모두 프로젝트입니다. 프로젝트를 처음부터 끝까지 계획하고 관리하고 성공으로 이끄는 방법을 배워보세요. 프로젝트 제안서 작성, 프로젝트 계획 수립, 디지털 도구 활용법 등 실전 중심의 프로젝트 관리 기술을 배울 수 있습니다.
뉴질랜드 전역에 폭염 경보가 발령됐습니다. 네이피어와 헤이스팅스 기온이 섭지 삼십칠 도를 기록했으며 이는 이천이십오 년 최고 기온인 삼십오 점 육 도를 넘어서는 수치입니다. 기상청은 크라이스트처치, 타우랑가, 탐루 등 열두 개 이상 지역에 열대야 및 폭염주의보를 내렸습니다. 헤이스팅스 부시장은 시민들에게 충분한 수분 섭취와 이웃 및 반려동물 보호를 당부했습니다. 화재 위험으로 테마타 공원이 폐쇄됐으며 소방당국은 야외 불 피우기를 엄격히 금지했습니다. 반면 남섬과 웰링턴에는 시속 백이십 킬로미터의 강풍과 폭우 경보가 동시에 발령됐습니다. 이로 인해 웰링턴 공항의 항공편이 취소됐고 남섬 주요 고속도로는 쓰러진 나무와 홍수로 인해 통행이 차단되기도 했습니다. 뉴질랜드는 현재 지역별로 극단적인 폭염과 기상 악화가 동시에 나타나는 이례적인 여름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Biosecurity는 오클랜드 마운트 로스킬 지역에서 발견된 퀸슬랜드 과실파리를 박멸하기 위해 방역관들을 대거 투입하며 자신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마이크 잉글리스 방역국장은 추가적인 덫을 설치하고 통제구역을 설정해 신선한 과일 및 채소의 이동을 엄격히 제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초기에 강력하게 대응하는 것이 이번 작전의 핵심이며 해충의 위험성을 잘 인지하고 있는 지역사회의 협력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해외에서 농작물에 심각한 피해를 입히는 것으로 알려진 이 해충은 주거지 뒷마당에 설치된 국가 감시용 덫에서 처음 발견됐습니다. 이에 따라 당국은 주민들이 과일 쓰레기를 안전하게 처리할 수 있도록 전용 수거함을 배치할 예정입니다. 잉글리스 의원은 지난 수요일 첫 발견 이후 현재까지 추가로 발견된 해충은 없다고 확인했습니다. 지금까지 전해드린 뉴질랜드 뉴스는 원뉴스, 엔제트 헤럴드, 알엔제트, 스터프, 인터레스트 닷 씨오 닷 엔지에서 간추렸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팔백삼십육 원 삼십 전, 한국에서 보낼 때 팔백사십사 원 육십육 전, 한국에서 받을 때 팔백이십칠 원 구십사 전입니다.